인천시가 지난 2017년 글로벌 스타트업 캠퍼스를 개소했습니다. 유망한 청년 창업주들의 해외 진출을 돕는 스마트 벤처 캠퍼스 육성을 위한 장소인데요. 인천시는 오는 2021년까지 200개의 스타트업 기업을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신한결 기자가 보도합니다.
마시다 남은 음료수를 빈 알루미늄 캔에 담습니다. 뚜껑을 닫은 뒤 기계에 넣고 돌리자 새로운 음료와 같은 모습의 캔이 완성됩니다. 이 기계는 지난 2017년 글로벌 스타트업 캠퍼스에 입주한 한 스타트업의 제품입니다. 이 업체는 인천시의 지원으로 미국에 본사를 둔 창업기업 멘토 회사인 벌트코리아와 연결돼 지난해부터 제품을 미국으로 납품하고 있습니다.
미국 진출을 함으로써 이제 한국 현지에서 현지화라는 단계를 거쳐요. 그러니까 맨땅에 헤딩이 아니고 미국 시장의 수출을 내기 위해서 뭐 제품 pivoting이나 팀 보완이나 마케팅, 그러니까 미국형 마케팅 이런 쪽으로 제가 좀 서포트를 하면서 미국까지 끌고 가는 그런 이제 형태입니다.
인천시는 지난 2017년 12월 중소벤처기업부 공모사업인 스마트 벤처 캠퍼스 사업을 유치해 글로벌 스타트업 캠퍼스를 개소했습니다. 유망 지식 서비스 분야의 청년 창업자를 발굴하고 창업부터 성장까지 종합적으로 지원해 글로벌 진출을 도와주는 사업입니다. 시는 기술 기반의 글로벌 스타트업 기업 육성을 통한 일자리 창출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꾀하며 현지화 아이디어 도출, 시제품 제작, 수출 지원 등 다양한 단계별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벤처 캠퍼스 1기로 선정이 돼서 2017년 9월부터 입주를 하였습니다. 사업화를 통해서 R&D 자금과 그리고 투자 유치 그리고 글로벌 진출로 해서 현재 프랑스에 진출한 한국 스타트업 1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현재 지원기업 51개를 발굴해 14억 원의 매출과 투자 유치 24억 원, 5천여 명의 고용을 창출했습니다. 올해는 미국과 중국 진출을 희망하는 중소기업 20개를 모집해 현지에 정착할 수 있도록 집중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만들어진 아이디어는 현재 인천의 제조업체들에게 일거리도 제공하고 또 상품화해서 우리 인천의 도시 경쟁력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 스타트업 캠퍼스를 앞으로도 인천시와 우리 인천 테크노파크는 집중적으로 육성해갈 그런 계획입니다.
지자체의 체계적인 프로그램으로 2021년까지 200개의 글로벌 스타트업을 육성하겠다는 글로벌 스타트업 캠퍼스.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인천 창업기업들의 허브가 될지 주목됩니다. NIB뉴스 신한결입니다.